제63편 다윗의 시. 유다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나의 영혼이 주를 가까이 따르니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거니와 나의 영혼을 찾아 멸하려 하는 그들은 땅 깊은 곳에 들어가며 칼의 세력에 넘겨져 승냥이의 먹이가 되리이다. 왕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리니 주께 맹세한 자마다 자랑할 것이나 거짓말하는 자의 입은 막히리로다.
우리 중에 다윗처럼 어려운 일을 많이 겪은 사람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항상 그런 어려운 일을 겪을 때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습니다. 그 내용을 기록한 것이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의 시편은 거의 다가 구조가 같습니다. 처음에는 죽을 것 같은 어려움을 호소합니다. 그리고는 금방 하나님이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찬양이 터지고 그렇게 끝이 납니다. 다윗의 시편은 그런 의미에서 거의 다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시편 63편도 비슷한 패턴입니다. 1절을 보면 다윗이 굉장히 어려운 사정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금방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놀랍게 응답을 하시는데 3절부터 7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름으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골수와 기름진 것을 먹음과 같이 나의 영혼이 만족할 것이라. 나의 입이 기쁜 입술로 주를 찬송하되 내가 나의 침상에서 주를 기억하며 새벽에 주의 말씀을 작은 소리로 읊조릴 때에 하오리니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음이라. 내가 주의 날개 그늘에서 즐겁게 부르리이다. 3절에서 7절까지의 결론이 무엇인가 하면 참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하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윗처럼 이런 은혜를 매번 받을 수 있다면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일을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다윗이 이러한 은혜를 어디에서 받았느냐 하면 성소에서 받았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서 받았다고 고백합니다. 2절을 보시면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이 성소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장소가 바로 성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한 성소를 정해두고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시겠다. 거기에서 기도하면 내가 들어주겠다고 약속하신 곳이 바로 성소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만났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대단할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만나 주시겠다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이 기도를 들어주시겠다고 하는 곳에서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은 별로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난다고 하는데 누구나가 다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성소에서 하나님 만났습니까? 아닙니다. 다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성소에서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마음에 또 완전한 답을 얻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러 오셨는데 다윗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고 계십니까? 그렇지 못한 사람이 많습니다. 이렇게 예수를 믿고 늘 이렇게 예배를 드려도 마음이 허전하고 빨리 죽고 싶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별로 대단한 것 같지 않지만 다시 생각해보면 놀라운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왜 다윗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너무나도 갈급해했기 때문입니다. 1절 표현해 보니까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쉬운 성경에 보니 내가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뒤에 9절에도 보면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어떻게 보면 똑같은 말입니다. 세 번이나 강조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갈망합니다. 내가 주님을 갈망합니다. 내가 주님을 갈망합니다. 주님을 애타게 찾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시편을 적고 있는 여기가 어딘가 하면 유다 광야입니다. 표제어에도 그 말씀을 적고 있는데 유대 광야입니다. 정말 척박하고 메마른 땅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런데 이런 땅에서 물을 찾듯이 주님을 찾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서 애타게 찾는다고 하는 것은 거의 발악입니다. 목숨을 담보로 찾는 것입니다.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달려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목숨을 걸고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사생결단입니다. 여러분은 정말 주님을 사모해서 마음이 그렇게 애가 타십니까? 물기 하나 없는 광야 땅에서 물 한 방울 찾는 심정으로 주님을 찾으십니까? 다윗은 정말 광야에서 물을 찾듯이 주님을 갈망하고 또 갈망하고, 그래서 주님을 찾을 때까지, 주님을 만날 때까지 악착같이 성소에서 주님을 기다리며 은혜를 갈구했습니다.
토미 테니의 하나님께 굶주린 예배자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서 이런 글을 적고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간절하게 굶주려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것이다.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로 삶을 가득 채우고 굶주림을 충족시킨다. 우리는 매주, 매달, 매년 하나님께 나아가지만 하나님으로 우리 빈 곳을 채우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하나님 임재의 빵 부스러기를 조금만 얻어먹어도 만족하게 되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그런 것은 아니다. 빵 부스러기 정도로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전체로 모셔드리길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나님께 굶주린 사람들, 그분이 어찌 이들을 외면하시겠는가? 저는 이 대목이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하나님을 전체로 모셔드리길 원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나님께 굶주린 사람들, 그분이 어찌 이들을 외면하시겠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굶주린 사람처럼 하나님을 전체로 모셔드리기를 원하는 그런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난 다윗처럼 하나님을 주님의 전에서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 물이 없어 마르고 곤피판 땅에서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권능과 영광을 내 입술이 찬양하리. 주 송축하리. 나의 평생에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손을 들리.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나이다. 물이 없어 마르고 곤피판 땅에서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권능과 영광을 내 입술이 찬양하리. 주 송축하리. 나의 평생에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손을 들리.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나음으로 주의 이름으로 손을 들리. 주의 이름으로 손을 들리.